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오늘을 사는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예, 오늘도 어, 히브리어 원어를 가지고 우리 사 장 칠 절 한 절을 좀 같이 먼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좀 보기 편하도록 좀 작업을 해놨는데요. 아, 레시트, 음, 이 단어는 어제도 이 단어가 나왔던 것 같은데 첫째, 예, 시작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가장 좋은 것, 그리고 어떤 그 공동체에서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뭔가, 어, 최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레시트입니다. 그 두 번째 단어는 호크마, 음, 하캄이라는 동사, 지혜롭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어, 이 호크마는 인간 경험의 전 영역을 다 포함하는 음, 단어예요. 그래서 어떤 전쟁에서의 어떤 전력, 전략, 그리고 어떤 분야에서의 어떤 뭐 세공 기술이라든가 뭐 가죽 기술이라든가 그런 전문 기술을 예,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모든 전 영역에 걸쳐서 어, 말하고 있는 지혜, 예, 지혜가 호크마가 레시트하다, 으뜸이다, 최고다, 어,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 크네, 예, 원형은 카나라는 동사인데, 음, 우리가 물건을 사다, 얻다, 취득하다, 그리고 창조하다, 어, 그런 의미를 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크마를 어, 그 구해라, 사라, 얻어라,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혜, 호크마가 레시트 최고니 호크마를 크네, 사라. 어, 우부, 우브콜이라고 어, 이 단어는 세 개가 합성어인데요. 우는 and, 그리고라는 뜻이고, 부는 어, 어디 어디 안에라는 전치사를 의미해요. 콜은 어, 모든 것을 말합니다. 어, 모두, 전체, 완전함, 음, 그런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키느야느카, 키니야느카, 이거 킨얀이라는 원형인데 이 단어는 음, 카나에서 왔어요. 이것도 어, 얻은 것, 획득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어, 그 모든 것을 다 어, 얻어, 얻어서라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어, 얻어서라도 크네, 얻어라. 뭐를? 비나를 얻어라. 이 비나는 호크마보다는 약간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이해력, 통찰력, 우리식으로 보면 혜안이죠. 그러니까는 호크마가 쌓여서 제가 볼 때 비나가 생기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경험을 하신 어르신들은 혜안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이 쫙 보이잖아요. 단편적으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이 비나입니다. 어, 그래서 좀 정리해보면 호크마가 레시트 최고다. 그래서 호크마를 얻어라. 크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얻어서라도 어, 비나를 얻어라. 여기서 이 카나라는 동사 카나, 그 다음에 킨얀이라는 명사가 세 번 반복돼요. 얻으라는 거죠. 반드시 얻으라. 이 한 문장에서 이 동일한 어근의 동사가 세 번 반복, 카나라는 동사가 세 번 반복했다는 것은 굉장히 강조가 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음. 오늘 제가 여기 이렇게 좀 정리해 놓았는데 여기 보면 숫자가 있죠. 칠이이오, 뭐 이일오일. 이거 앞으로 좀 보실 때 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스트롱 코드라고 해요. 그리고 그 단어가 몇 번 사용됐는가. 레시트 같은 경우는 오십 회, 예. 호크마 같은 경우는 백오십 회. 이렇게 성경에 사용된 단어 수를 의미해요. 그리고 밑에는 이 원형이 있고, 이거는 그냥, 그냥 지나 흘려 드시, 들으셔도 돼요. 그냥 제가 공부하면서 정리한 거니까. 여기 명사 여성 단수라는 것은 이 레시트, 아, 호크마로 한번 볼까요? 호크마는 명사이죠. 지혜니까. 그리고 이 지혜라는 단어가 여성이고 어, 단수로 쓰였습니다. 왜 이런 것에 따라서 벼, 변화가 되거든요. 변, 변화가 엄청 많이 일어나가지고 혹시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호크마나 비나나 다 이게 여성 단수, 여성 명사라는 좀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예, 이분이 제임스 스트롱이라, 스트롱이라는 분인데요. 천팔백이십이 년에서 천팔백구십사 년 미국의 신학자인데 이분이 성경을 연구하다가 성경 연구의 편의를 위해서 그 당시에는 이제 킹 제임스 버전이 주로 쓰였기 때문에 그 구약의 히브리어와 신약의 헬라어, 구약은 아마 팔천여 단어, 그 다음에 헬라어는 오천여 단어를 이분이 일일이 다 하나씩 찾아가지고 이 숫자를 먹여놔, 매겨놨어요. 그러니까 호크마는 이천백오십일 번. 어, 이것이 이제 영어, 킹제임스 성경 영어 위, Wisdom 위에 보면 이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어, 이백십, 이천백오십일 번을 찾아보면 이제 호크마라는 단어랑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원어로 좀 더 어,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아주 좀 위대한 분입니다. 지금도 이 스트롱 코드를 쓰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게 좀 제가 공부하려고 하루에 한 절이라도 원어를 좀 저도 계속 공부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어려우시더라도 같이 따라오면 이게 원어 읽는 재미가 또 솔, 솔솔하거든요. 더 깊이 성경을 통찰력 있게 볼 수도 있고요. 예, 잠언 사 장에는 지혜를 버리지 말라는 권면이 계속 반복되어 나옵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아무리 큰 대가를 치러서라도 반드시 얻어내야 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없으면 더 큰 대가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지혜 없이 내리는 결정은 번번이 말썽과 재앙을 낳게 마련입니다. 그러니 지혜는 반드시 얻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에서 지혜의 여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마음의 우상을 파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푹 젖어 순종하고 친구의 비판을 귀담아 듣고 역경 중에 인내로 배우고 다른 사람, 특히 가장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직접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이게 여섯 가지를 우리가 배웠었죠. 이것을 좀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이것을 실천하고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또 내 자신의 마음, 인간의 어떤 습성, 때와 시대를 분별하게 됩니다. 결정과 선택이 더 지혜로워지게 됩니다.
칠 절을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지혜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조건 얻으십시오. 지혜는 운이 좋거나 똑똑한 사람의 몫이 아니라 굳게 마음먹은 사람에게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좀 강조점은 반드시 지혜를 구하라. 어, 그런 음, 주제입니다. 당신은 정말 지혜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계십니까? 예, 어, 우리가 또 추구하는 게 참 많죠. 예, 돈도 많았으면 <laughs> 좋겠고 뭐 이것저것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를 구하라고 어, 어떠한 것을 다 어, 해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라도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얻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저도 좀 성격이 좀 산만한 편인데 어, 이렇게 산만하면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좀 내가 좀 분산되어 있는 것들을 좀 이렇게 정리하고 한 가지에 좀 집중하는 것이 지혜를 얻는 방법이 아닐까. 그래서 저도 이 잠언 보면서 하루에 한 절이라도 히브리어 성경 원어에 좀 더 깊이 공부하려고 좀 집중하려고 이렇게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제 자신의 의지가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지혜를 결코 포기하지 않고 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로 굳게 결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제가 앞부분에 좀 넣어놨어야 되는데 오늘 히브리어 잠언 사 장 칠 절 말씀을 그 랍비가 이렇게 원어로 읽은 부분이 있는데 한 두세 번 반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ראשית חכמה, קנה חכמה, ובכל קניינך קנה בינה. ראשית חכמה, קנה חכמה, ובכל קניינך קנה בינה. ראשית חכמה, קנה חכמה, ובכל קניינך קנה בינה.